제가 오늘 갈 곳은 대구에 짬뽕 맛집이 있다고 하네요. 어, 어제 그 대구에서 거주하시는 형님과 얘기하다가 제가 또 뭐 짬뽕을 또 제가 또 한 짬뽕 하지 않습니까? 예, 짬뽕을 또 워낙 좋아하는데 정말 맛집이래요. 예, 그래서 아, 대구를 벗어나기 전에 그 짬뽕을 한번 먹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어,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짬뽕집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과연 진짜 얼마나 맛있을지, 예, 기대감을 갖고, 예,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식당 거기 짬뽕 먹으려고 했다가, 야, 그 한 달에 한 번씩인데요. 넷째 주 토요일에, 예, 그날이 오늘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거기, 어, 면탐정 그곳은 다음에 가는 걸로 하고요. 오늘은, 어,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일단 맛있게 식사하고, 예, 또 다음 장소 이동하겠습니다. 식사 같이 가시죠. 딱 바로 나오네. 어, 준비가 돼 있구만. 고맙습니다.
안 맵게.
안 맵게.
아니야, 사, 살짝 매도 상관없어요.
살짝 매워도 된대.
네, 상관없어요.
그럼 몇 번? 두 번? 세 번?
아, 그런 게 있어요? 뭐, 뭐를, 뭘, 뭘 두 번 넣어요?
고추하고 마늘.
고추하고 마늘 이렇게 양념을. 아, 이거 막걸리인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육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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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예.
<laughs>
<laughs> 예. 이거 막걸리 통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
막걸리하고 드셔보세요.
예, 아닙니다. 제가 운전을 해야 돼서 운전만 아니면 또 오늘 주모 오늘 술값은 외상이요 이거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, 예, 그걸 못했네. <laughs> 맛있겠네.
뒤에 버섯하고 콩나물하고 있거든요.
네, 네.
셀프입니다.
아, 그냥 조금만?
버섯 이런 거는 괜찮고.
예, 예. 버섯 좋죠.
많이, 우리도 좋아서 많이 넣어보니까 싱거워.
음, 이 정도, 이 정도만 뭐 또. 예, 고맙습니다, 형님. 예, 한번, 예, 또 한번 봬요.
즐거운 시간이 됐다.
예.
어.
항상 다음에 한번 봬요. 와서 뭐 신세만 좀 많이 지고 갑니다. 예, 예.
아, 우리 얼마나 우리가 더 즐거웠지.
예.
아유, 몇 년 만에 봤는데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제가 또 이제 돌다가 한 번 더 올 수 있으면 또 한번 올게요.
즐거워, 즐거워. 그래.
예, 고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
아, 즐거운 얘기 되고.
예, 예, 선생님 고맙습니다.
아,
예, 고맙습니다, 형님. 예, 안녕히 가세요.
아.
예. 이렇게 또 지인 한 분을 만나서 예, 또 헤어집니다. 예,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야죠. 아, 참 이럴 때가 너무 감사해요. 이게 어, 주변 지인분들이 많이 환영해 주시고, 어, 이럴 때가 어, 기분이 너무 좋죠. 또 헤어질 땐 또 아시잖아요, 아쉬움. 예, 워낙 또 뵙고 싶었던 분들이고 좋은 분들이라서 헤어질 때는 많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. 대전으로 이동을 할게요. 아, 즐거운 여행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